네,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찬송가 370장, 통일 찬송가 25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 통일 찬송가 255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네, 이어서 찬송가 288장, 통일 찬송가 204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통일 찬송가로 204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찬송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새벽 예배 시간 변경 광고입니다. 새해 1월 2일 금요일 새벽 예배부터는 5시 30분으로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꼭 기억하셔서 참고하셔서 예배 자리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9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9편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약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 일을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시편 39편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탄원시이기도 하죠. 가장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고백하며 또 이 시편의 말씀을 써내려간 그때 당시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가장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깊이 울었던 사람을 다윗의 또 한 명을 뽑으라면 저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떠오릅니다. 한나는 말이 많지 않았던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죠. 브닌나의 질투에 맞서 자신을 그렇게 크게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남편과 사람들 앞에서 억울함을 설명하지 않고 그저 참고 견디며 삼키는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그 침묵을 멈춘 곳 역시 하나님 앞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 앞에서 말을 멈췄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입을 열었습니다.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녀가 소리는 내지 못할 정도로 마음을 쏟아내며 그 기도가 얼마나 절박했는지를 봅니다. 제사장 엘리는 그 모습을 보고 대낮부터 술에 취했다 오해하기도 하였죠. 중요한 것은 한나는 말하지 않겠다고 결심한 사람이 아니라 말해야 할 자리에서 말하기를 선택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는 시편 39편 다윗도 이와 같은 심정입니다. 1절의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여기서 우리가 보는 내가 말하기를 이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내가 입으로 말을 하겠다라는 의미 이상의 의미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아마르티, 마음속으로 결심하고 각오했다라는 의미죠. 다윗은 이렇게 결단한 것입니다. 말하지 않겠다. 특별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는 내 입에 재갈을 물리겠다. 왜 그렇습니까? 말하면 그 말하는 것으로 인해서 또 다른 것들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이고 또 다른 억울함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불평이 되고 그렇다면 그 불평의 끝은 결국 하나님을 향하는 원망처럼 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시편에서 본 것처럼 다윗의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멀어짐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믿음 없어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의식한 경건한 선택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 침묵이 다윗을 곧바로 평안으로 이끌지는 못합니다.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다윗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심지어 선한 말도 입 밖으로 내지 않았지만 그 근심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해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앞서 배웠던 한나의 이야기처럼 중요한 것 하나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침묵이 곧 믿음은 아닙니다. 말을 안 한다고 마음이 자동으로 정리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다윗은 사람 앞에서 입을 닫았지만 아직 하나님 앞에서는 그 입을 열지 못한 상황이죠. 그 침묵은 경건했지만 그 침묵을 누르고 있는 것은 자신의 의도였습니다. 그러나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침묵으로 버티고 견딘다 하더라도 마음속에는 불이 붙게 되고 그것은 나의 혀로 터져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노의 폭발로 오해해서는 안 되죠. 이것은 기도의 시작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처음 꺼내는 말이 무엇이냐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다윗은 상황부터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 때문에 제가 죽게 되었습니다. 저 인간 때문에 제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제 인생이 얼마나 연약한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회개가 깊어질수록 기도의 방향은 밖을 향하지 않고 우리 안을 들여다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5절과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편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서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일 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이것은 자포자기가 아닙니다. 우울한 독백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다시 정리해보는 고백이지요. 우리는 착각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인생이 무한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마치 바람 앞에 등불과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곳간을 쌓아둘지라도 오늘 밤 나의 삶을 거두어 가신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전혀 무의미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제가 붙잡고 있던 것들은 결국 그림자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이제 이 시편의 중심의 문장이 나오지요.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1절에서 7절까지 침묵을 선택하기로 하였고, 그러나 마음에서 끌어오는 것들이 있어 불같이 되어 내 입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나의 마음속으로 방향을 돌리게 만들었고, 그리고 다윗은 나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아주 작은 존재임을 고백하며 주님, 내가 이런 존재입니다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십시오. 그것은 이와 같은 고백입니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변한 상황에 대한 기록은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더니 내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더니 내 대적들이 물러갔습니다. 생각해 보건대 몸도 관계도 현실도 그에게 달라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진 것이 있지요. 바라보는 대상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한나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돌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회개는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9절에 내가 잠잠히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앞에서는 말 안 해서 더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잠잠한 이유는 주님께서 일하고 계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길을 만드시는 분이고 어둠 가운데 빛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억눌린 침묵은 신뢰의 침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한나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 아들을 통하여 보여주시고 성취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삶을 뒤돌아볼 때 하나님이 일하지 아니하신 적이 없다라는 결론을 우리는 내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가장 선하신 우리를 향한 그 뜻을 가지고 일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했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편 39편은 말을 잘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그럴싸한 신앙의 언어를 가지고 뛰어난 기도문을 올려드리게 만드는 시편이 아닙니다. 멈출 자리를 가르치고 말해야 될 자리를 가르치는 시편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억울한 것, 분한 것들 다 쏟아내고 2026년은 잠잠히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무엇을 일하실지를 기대하는 우리의 마음 정돈하며 나가는 시간이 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나처럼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설명이 줄어들 때 우리에 대한 하소연이 줄어들고 우리 마음에 대한 분노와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하나님 앞으로 다 쏟아져 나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망을 품고 이 하루를 살아내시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합니다. 말씀을 붙들며 주님, 우리 가운데 억울하고 속이 상하고 분하고 그래서 말을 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 사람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분노하고 우리의 감정을 쏟아내었던 지난 모습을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로 하여금 말할 자리를 선택하라 하셨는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삶을 쏟아낼 수 있는 믿음 가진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해소하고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라는 그 소망을 얻어 나아가는 저희들이 삶의 모습을 주님 원하고 계시오니 우리가 방향을 돌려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선택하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이제 결단합니다. 주님, 내가 결단합니다. 이와 같이 고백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며 말씀을 허락하심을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말을 멈출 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정을 쏟아내야 될 자리가 어딘지를 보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짐과 같은 감정들까지도 주님 다 거두어 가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며 내 모든 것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억울하고 분하고 속이 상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찾는다면 우리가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주님을 찾겠습니까? 주님, 그 기쁨을 맛보아 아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을 떠올리며 오늘도 열린 하늘 아래 우리를 향하여 주님의 시선이 머무르고 있다는 사실로 만족함을 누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허락하시는 믿음을 품고 푸른 소망의 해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보다 넓은 소망 가진 자 되어, 보다 높은 소망 가진 자 되어 하나님 새롭게 주시는 이 한 해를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꿈꾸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고백하게 하시며 그 가운데 우리가 함께 이 교회로 연합하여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비전을 꿈꾸며 주님 앞에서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국내에 파송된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의 파송 선교사님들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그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그 선교지의 사역 가운데 때때로 억울하고 속이 상하여 분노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시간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 쏟아내며 해결받고 하나님 다시 허락하신 그 사역의 자리 가운데 열방을 향한 마음을 품으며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그 삶을, 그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라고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 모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그 땅에 나아가신 선교사님들입니다. 하나님, 때때로 일이 풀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일하며 그 선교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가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이 다 풀려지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사람을 통하여 상처를 받고 하나님 도무지 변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무너질 때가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 품어안고 하나님 앞에 아래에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소망 되십니다. 나를 이 땅으로 보내셨사오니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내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를 지키시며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길을 만드시는 주님이심을 내가 신뢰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이 밖으로 하나님 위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터져나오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025년 한 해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역하게 하셨사오니 26년 더 푸른 소망으로 나아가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지가 되게 하시고 그분들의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로 예배하게 되기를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나니 주님 믿음대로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앞에서 우리는 말을 멈춰야 될 자리와 또 말해야 될 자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 앞에 쏟아내는 말들을 멈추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않고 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명보다 하나님 변명보다 고백과 의탁으로 서게 하시고 붙잡는 것들이 그림자와 같았음을 고백하며 이제는 온전히 주님께만 소망을 두는 삶을 고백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서 말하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